As you can see, the patient's brain is more developed than a normal brain. Therefore, he is suffering from even the smallest sounds. It is also a very sensitive area that controls emotions.
That's the results here. Test them come in. Some more tests to do.
Now, To relieve his pain, the only solution is to perform a partial lobotomy. As a post-surgical after effect, he may suffer from extreme mood swings or may not feel any emotions at all.
황시목 군, 머리 수술 후에도 귀가 아픈가요?
아니요.
최근에 화가 난 적이 있었나요? 기분이 나쁘거나.
아니요.
음, 기분이 좋거나 크게 웃은 적은?
아니요.
요즘 제일 뭐가 먹고 싶어요? 뭐 좋아해요?
없어요.
전에는 어땠어요? 그때도 좋고 싫은 게 없었어요? 수술 전에는 어땠죠? 지금하고 많이 다른가요? 황시목 군은 감정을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. 경과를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또 다른 부작용이나 후유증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.
황무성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집으로 오십시오. 내 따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칠십오 다시 사, 칠십사 다시 오, 칠십육. 저 실례지만 칠십오 다시 삼이 어딥니까?
왜요?
박무성 씨 댁에 있죠?
그런 사람 몰라요.
댁이시잖아요. 칠십오 다시 삼.
아니요, 가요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무성이 줄 건데.
저 빚쟁이 아닌데요.
빚쟁이를 뭐 내가 왜 빚쟁이를 무서워해요?
어머니 댁도 넘어갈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. 가시죠.
진짜 돈 때문에 온 거 아니죠?
전 받을 돈은 없고 빚만 잔뜩 있는 사람입니다.
우리 무성이 후배인 거.
후배 아닙니다.
동생네서 잔치가 있었거든요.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는 음식 다 없어질까 봐 얼른 챙겨왔는데 내가 없으면 우리 무성이가 밥을 안 먹어요.
여기네요.
진짜 아니죠. 이제 돈 없어요. 어휴, 애가 자나 보네. 요새 밤에 통 잠을 못 자나서요. 응? 이게 왜 열렸지?
나가겠습니다.